되었다. 로데스폰들 나가, 나가셔야 되나요, 이제?
아, 매티스가 돌아서 이제 뭐 말하나 본데?
누가 왔? 아, 또 지직거린다고? 왜? 아이고, 휠체어 형님 감사합니다. 예, 휠체어 형님 감사합니다. 엄마가 내려왔다고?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서. 행주가 아니라 괜찮아요. 저기 지금 화장을 진하게 해가지고 아, 사천삼백사십사 개 웃겨.
야, 이거 이번에 도와주신 분들 좀 우리가 뭐라도 좀 이렇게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따로.
아까 몹산 이벤트 해주신댔잖아요.
아, 몹성 갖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아인 선물. 아인 선물 주시죠?
<laughs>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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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인 선물 주시죠?
야, 방, 방, 방 뭐 소환됐는데?
네. 들어가시면 되는 거 아닌가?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솔직히 이 이벤트인데 아인 상자 같은 건 좀 풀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게 아인 상자 정도는 깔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아이고, 단장님 감사합니다. 아인 상자를 부가템으로 넣어주고 서버는 자유롭게 찾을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이게 이 전야제가 전야제라는 게 형님, 아유, 전야제라는 게 아, 왜 따 전화하세요?
그럼 다, 야, 그럼 다 홀수로 받지 않냐?
뭔 소리예요 지금? 그 지금 예 예. 만만한 여, 여 전화 와가지고 나보고 저거 하라고 지금.
너, 너 섭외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나보고 지금 경기 좀 보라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저기는 엄청 오래 걸리겠다, 저기. 야, 저긴 내일쯤 돼야 세팅될 것 같은데? 저 아주 그냥 목소리가 아까부터 이게, 어?
예, 과장, 과장님 지금
일 옥타브 이상 올라가질 않아요.
과장님 멘탈이 나간 것 같아 보니까.
목소리가. 저 양반이 원래 잘 떠들다가 그 실력, 실력 이번에 밝혀진 거지.
그죠? 안 되거든요.
컨트롤이 밝혀졌거든.
이게 손가락 안 되거든요. 전화 뭐 내일까지 돌려도 안 되겠다.
머리로 잘하면 뭐하냐. 손가락이 못 따라가는데.
그죠? 아까처럼 하시면 됩니다. 애플도 쓰지 마시고 턴 찍으세요. 그냥 턴. 애플도 빼세요 그냥. 애플, 아니 애플 두세요. 캐릭명이 아니라 저 한 곳에 모여 있으라고 할게요. 네. 윈다우드. 네.
너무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좀 적당히 오셔도 된다고 해.
아니에요.
아, 이겨.
다 끝났어요 세팅은.
예, 예. 네, 소환할 테니까 일단 같이 일단 요분 좀 띄워줘. 아니, 운영장님이 소환하는 거지. 응, 알았어요. 아, 아, 오케이. 음, 오케이.
어디 어디 서버 어디?
해골 서버 정계철.
응. 정계철?
네.
아, 이거 해골 좀 쉽지 않을 건데 접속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접속 안 되면 서- 다른 분으로 서버가 좀 해골 서버가 아닌 분들로 좀 위주로 한번 해봐.
해골 서버 두 명 소환해야 되는데.
그래?
내가 다른 캐릭터 해도 되죠?
아, 여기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음,
이거밖에 안 되면 이걸로만 해야겠네. 이걸로만 해야 되는데. 해골 서버는 소환이 안, 소환이 힘들대. 저 계속 해야 되거든.
음, 음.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 저거.
이 접속이 안, 잘 안 돼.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 저거를. 빨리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어 이분들은 다 오셨네 거의.
어, 왔네.
음. 팀장님이다가 저쪽으로 가면 되고 나는 여기 있고.
저도 소환해주고. 법사.
아까 그 서버가 다른 분이 어디 있었지?
법사가 없네, 법사가.
캐레, 캐레인스 한 분 계셨다 하지 않았어?
지금 법사가 없어, 법사. 법사 할 사람 누구 있어? 어?
근데 이거 보면 <laughs> 법사가 뮨을 못 줘.
아니, 법사 있, 아, 뭐야? 아, 뮬 못 줘?
어, 혈맹이 아니지.
아, 뮬 못 줘?
어, 똑같아 어차피.
아, 그래요? 그냥 격수로 가자, 그러면.
아니 저기가 혹팀을 부르면 뭘 해도 <laughs> 내가 보기엔 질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케이엔에스 누구?
죄송합니다.
백고마. 케이엔에스 누구 소환해? 아이디가.
내, 내가 보고 한번 쳐볼게 그냥.
네, 알겠습니다. 기다려, 백고마. 소환할게. 아.
그 전사 일 위 그거죠?
김푸신 낚시하느라고 소환 안 받는다는데? 에? 낚시 지금.
낚시터. 강태공이시네.
아, 위기인데 좀. 훅팀 군주가 직접 온다는 게 좀 위기거든요. 거의 손가락에 팀장님 거지.
진짜.
잘못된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메티스 분이 오셨는데? 은지님.
초대 연어해주세요. 초대.
훅팀분들도 팀 또 소환해 드리려나?
아닙니다. 어서오세요. 초대, 초대. 오케이, 됐다.
우리, 우리가 일로 가면 되나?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 이게 뭐, 저놓고 저희 큰 소리 치는 게 좀 그렇죠.
그래요.
이게, 보기가.
저 그 멤버가 근데 너무 좋아. 저기, 저기도 멤버가 너무 좋거든요. 다 개인전 일 등 올라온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남양주 형, 이제 법사가 없, 없네. 지금 법사가 없네, 법사가.
이 무모한 도전이죠, 아주. 눈 없이 뭐 이길 수, 훅팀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인가요?
진짜 그냥 딱 시작하자마자 뒤 빠져주셔야 돼요, 진짜로.
아, 알았어.
그냥 서, 서 계실 거예요.
어? 뭐야.
왔다.
아, 오셨다, 드디어.
뭐 끝났죠, 뭐 사실상 뭐, 음, 뭐 사실상 끝났죠, 뭐.
저희, 저, 저희 버스, 버스 태워주실 분들이 오신 거죠? 이제. 저희는, 저희는 그냥 이렇게 버스 타, 이렇게 타면 돼요, 그냥.
네, 그냥 버스니까 저희는 뭐 가만히 계셔도
저기는 왜 또 법사를 안 부르죠?
그냥, 그냥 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저기, 저기 법사 필요 없으세요? 법사 필요 없으세요? 제가 조언을 해드리려고. 너무 쉽게 끝날까봐. 저 법사 없어요? <laughs> 지금 그래서 조합을 생각 못 하신 것 같은데?
이게 게임이지만 이겨야 됩니다. 이런 건 이길 건 이겨야죠. 저희 얼른 소환 좀 부탁드립니다. 에이, 질 리가 없을 거예요. 이길 건 이겨야죠.
아, 너무 이기기만 해서 미안해서 그러지.
이길 때 이길 때 원래 다 이겨야 되는 거야.
이 발생 아니, 발생 아니.
윤이 안 들어가다고.
맞는데?
좀 밑에 있을 거예요, 전사. 전사 한번 클릭해 보세요. 예.
어, 어, 가, 아, 가찬이구나.
가찬이 왜 안 들어와? 아, 가찬. 뭐라고 쳤어요?
아니, 님이라고 치길래 가찬
아, 가찬.
음, 이렇게 쳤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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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들어왔다. 끝.
오케이, 됐어.
우리 끝.
고생하셨어요.
아, 이거, 이거 소환하신 분 진짜 힘드실 거야, 아마.
아, 훅팀 부르면은 그냥 경기 안 하겠다는 소리지. 아.
자, 이공일육 리니지 LFC 전야제 이제 두 번째 스페셜 매치가 거의 다 준비 작업이 끝나가는 것 같네요.
예, 거의 다.
예. 아, 말씀 다 하신 건가요? 아, 예.
예, 거의 다 끝나갔습니다.
아, 예. 왜냐면 이분도 지금 지쳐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경기가 길어졌기 때문에요.
힘드네요, 이게. 예.
중요한 건 인맥 매치입니다. 그래서 양 팀의 비제들이 뭐 윈다우드 훅팀을 뭐 부른다는 둥, 그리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비제 원큐, 뭐 남양주 뭐 이런 분들이 진짜 왔는데요?
예. 아, 나왔어요, 지금. 어, 아, 이-
와, 비제이 원큐의 남양주형의 진짜 그 클래스의 장인들을 다 섭외했네요.
예. 훅팀 분들은 약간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야, 그리고 야, 원제 쪽은 아예 그냥 훅팀을 통째로.
그래도 이게, 아,
그 뭐 이기면 거의 윈다우드는 확정으로 뭐 보스몬스터 깔리는 거잖아요.
하나 그냥 빌렸네요. 아, 몰라요.
모릅니까?
윈다우드가 이길지. 저 왜냐면은 저, 아, 이긴다면은 윈다우드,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긴다면은. 예, 예.
그렇게 되면
근데 몰라요. 갑자기 엠브이피를 팀장님이 받았어.
팀장이 먹을 수 있어요.
야, 그럼 윈다우드로 안 가죠.
예. 제일 많이 디펜스를 맞아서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어, 군주인데요?
아, 저 군주분, 군주분 엄청나요.
야, 엄청납니까, 이분?
예.
그리고 뭐, 예, 남양주 저번은 또 용기사인데 크로노스 공포.
팔십팔 레벨이에요.
진짜 전설에 몇 개 없는.
아, 전 엄청난, 약간 A팀이 약간 장비가 되게 짱짱한 그런 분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야, 아니, 저는 비제이 만만의 인맥에 놀란 게 거의 모든 서버에 지금 랭크 일 등 다 긁어 모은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약간 개인전 일 위, 지금 결승전 올라간 팀들을 다 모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법사가 없습니다. 법사가 없다는 얘기는 어차피 손발 안 맞을 거면 이뮨도 못 받고 캔슬도 없는데 다 버리겠다.
아,
격수 위주로 간다.
두 가지죠.
<laughs>
자신이 있다. 아니면 포기하겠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개인 클래스의 어떤 최고봉들이냐 아니면 호흡이냐 이 싸움이거든요.
예. 아, 빨라요. 세팅 빨라요. 벌써 나왔어요, 기사.
아, 그리고 사실 훅팀의 이레켄의 속도가 너무 빠르거든요.
훅팀. 와, 약간 진짜 기계적인 느낌이에요.
예.
그만큼 오랫동안 많이 맞췄다 이거죠.
그 정말 훅팀의 이레켄 스피드를 과연 모든 서버의 진짜 상위 클래스들이 이걸 커버할 수 있을지. 야, 이거 지-, 흥미롭습니다, 지금.
예, 누가 이길지 몰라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야. 자, 갑니다. 두 경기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오 초 전입니다.
두 경기에서 엠브이피가 속해 있는 그 서버에게 보스몬스터 떨어집니다. 가죠.
시작합니다.
자, 훅팀의 이레켄이 떨어지면 순간적으로 한 명씩 이렇게 이렇게 해요.
아, 아, 이렇게 뭐, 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시작하자, 지금.
이거 봐요. 녹잖아요. 이거 봐요. 이게 바로 훅터.
만만님이에요, 하지만.
아, 그 박스.
예, 비제, 예.
만만, 만만 조기 퇴근.
야, 그냥 지금 방송 끄고 집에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만만 조기 퇴근했어요. 아, 만만이 경기 시작하지 오 초 만에.
야,
아, 경기장을 떠납니다.
박스까지 깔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 초밖에 안 됐어요.
아, 만만은 물만 들이키고 있어요. 아무도 박스를 부술 생각을 안 합니다.
아, 아무도 안 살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훅팀의 법사를 노려주고 있는데, 자, 백업 좋아요.
아, 근데 나름 잘 싸우고 있어요.
백업 좋아요.
잘 싸우고 있어요.
저기 만만은 아무도 케어 안 하나요?
아, 지금 팀장님 지금 옆에서 앱솔 블레이드만 쓰다가 계속 막고 있어요. 뭐 하는 거죠 지금?
아, 뭐 하는 거죠, 팀장님?
여섯 시 쪽으로 괜한 버프 구슬 앞에 서서 버프 구슬, 아, 버프 구슬.
자, 훅팀의 자, 삼 번 법사 위험한데 계속 백업이 되고 있고, 자, 뭘 계속 원제도 누르고 있죠?
야, 안 죽어요. 백업이 엄청납니다.
아, 그리고 만년과장팀 화끈하게 만만을 버렸어요.
야, 이, 이전 판과는 다르게 이레캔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비제이 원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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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큐.
원큐, 원큐, 원큐!
자, 버티나요?
아, 버텨요, 버텨.
원큐 여기서, 여기서 쓰러집니다.
아, 쓰러집니다. 아, 가네요. 저건 약간 녹은 게 아니라 그냥, 아, 되게 잘 버텨줬는데, 가네요.
자, 자, 그립이 위에, 그립이 위에 디스 마무리.
사 번, 아,
이렇게 되면 군주까지 그 위에 박스.
아, 굉장히 깔끔해요. 이레캔 디스가 굉장히 저,
이거거든요. 이레캔, 디스, 박스 플레이. 끝.
아무도 못 따라가는 약간 넘사벽이에요, 진짜.
진짜 빠르네요, 훅팀. 대단합니다.
찍었다 하면 가는 것 같아요. 아, 무섭습니다, 진짜.
이거 이러면 퍼펙트 나올 수도 있어요.
퍼펙트 자존심만은 지키자. 약간 부활을 안 하고 있어요.
부활 버렸어요.
왜 부활을 안 하는지.
남아있는 거 격수들인데,
어, 아,
자, 이것도 위험하죠. 다시 한번 디스 떨어지고, 자, 백단으로 버텨봅니다만 여기서 또 한번 쓰러지고 그 위에 또 박스 치기 직전.
일 번, 아, 아, 박스가 안 쳐지네요. 필요 없다 이건가요?
박스는 안 쳐졌네요. 끝났다는 거죠.
뭐 한 명쯤은. 아, 구석으로 몰렸어요.
자, 그리고 삼 번.
아,
야, 오 대 영까지 벌어지고요. 이렇게 되면 퍼펙트 승부 나올 수도 있어요.
남양주 형 위험해요. 남양주 형 위험해요.
아, 남양주 형까지 여기서 쓰러지면 남아있는 건 과장님과 가찬.
아, 디스로 마무리되네요. 과장님을 일부러 마지막에 죽일 생각.
아,
아, 과장님 타겟팅 됐나요?
과장님 버렸어요.
과장님은 안 치고 있어요, 지금.
과장 버렸죠.
과장님이, 예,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과장 기다려던 마지막 카드다. 예, 과장 버리고 먼저 가찬부터.
팬 서비스라는 거예요, 지금. 가찬, 가찬, 아.
아, 버티기 힘들죠. 여기서 스킬 연계 되면서 가찬도 디스 맞고 버텼지만 여기서 쓰러집니다.
아, 키가, 아, 디스 살았어요. 하지만, 아, 끝내 못 버티고, 과장님, 아, 어떡하죠?
남아있는 건 과장. 아, 과장님 어떻게 됐죠?
칼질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거의 농락 수준인데요.
이렇게 괴로, 어, 몸을 잡고 있어요, 지금. 사냥을 하고 있어요, 사냥.
아, 갑자기 여기서 사냥을 하나요?
어, 같이, 어, 누가 보면 같은 팀인 줄 알겠어요, 지금.
과장님 무시하고 갑자기 몬스터를 잡아요.
아, 웃고 있, 하지만 과장님. 아, 지금 이게 뭔가요?
아, 농락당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저 근데 그 B팀에 있는 강떡 팬클럽 저 캐릭터가 기사 캐릭터인데 레벨 구십 레벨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와, 엄청납니다.
아, 결국 이렇게 되면서 마무리됐고 팔 대 영 승부 엠브이피 훅팀.
와,
이렇게 되면서 훅팀의 마법사, 이렇게 되면 윈다우드의 보스 몬스터가 떨어집니다.
윈다우드 서버의 이벤트가 됩니다. 박수를 치고 있어요. 만만님께서 상대편에게 박수를 치고 있어요.
경기 시작 오 초 만에 만만히 정말 조기 퇴근하면서 박스가 깔렸죠.
박스, 박스와 함께. 그쵸. 십 초 만에 이게 다 이루어졌어요.
야, 역시 이게 호흡인가요?
약간 이게 호흡, 오랫동안 맞춰봤다. 이거를 약간 딱 바로 보여주는 그런 플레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네. 과장님은 마지막에 남아서 거의 몰매를 맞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만만한 오 초 만에 퇴근.
나 같이 살짝 몹하고 같이 잡힌 느낌이에요. <laughs>
네. 거의 뭐 몬스터 취급당했죠. 마지막에요.
어, 있었나? 약간 이런 몹 잡다 보니까.
예. 자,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 준비됐던 스페셜 매치 두 번째, 첫 번째 경기는 끝이 났고요.
예.
동일한 맵에 또 한 번 경기를 합니다. 여기서 엠브이피가 또 바뀌어야 여러 서버가 혜택을 받거든요.
그쵸. 이 부분이 좀 아쉽, 아쉽긴 합니다.
네, 과연 또 한 번 훅팀의 진짜 말도 안 되는 기계적인 이레킹이 또 들어갈지.
아, 이레켄, 디스, 박스 요거까지 정말 깔끔해요.
네, 완벽합니다.
십 초 만에 그거를 이룰 수 있는 팀은 몇 개 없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자, 과연 어떤 경기가 두 번째 경기에서 나올지 오늘의 마지막 이벤트 경기. 여기서 엠브이피 그 서버의 보스 몬스터가 떨어지며 두 번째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른 서버가 나오고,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요.
아, 시작됐어요. 예.
여기서 만만히 또 몇 초 만에 갈지.
아, 아, 버틸 수, 반대로 버틸 수도 있어요. 지금 몰라요.
왜냐면 느껴봤거든요. 그리고 이레켄의 그 스피드를 예상을 하고 백업이 돼야 되는데요.
아, 근데, 예. 예. 아, 이레켄이 빨라도 그래도 A팀이 이 딜량으로는 무시 못하거든요.
네.
반대로 또 녹일 수도 있어요, 상대방을.
야, 비제이 만만은 진짜 각 서버의 에이스들을 다 불러왔고, 그냥 원제는 전화 한 통으로 끝냈거든요.
그런 기대를 살짝 해봅니다.
훅을 통째로 들고 왔어요.
예. 완전 이거 카페를 통째로 빌린 느낌이에요, 지금.
자, 보죠. 자, 오 초.
아, 아바타 들어갔어요, 지금.
자, 여기서 분명히 아마 예상하겠죠.
그레이스 아바타.
만만 아니면 이제 비제이 원큐를 누를 텐데.
아, 시작됐어요.
만만! 만!
맘마!
이거 봐요! 이번 사 초!
사 초 만에, 사 초!
사 초!
사 초 만에 끝났어요.
아, 이건 아니죠.
박스까지, 박스까지 십 초가 안 걸렸어요.
이건 아니에요.
칠 초예요, 칠 초. 사망 박스까지 칠 초.
아, 두 경기 합쳐서 구 초 만에 퇴근.
아, 어떡하나요?
그리고 비제이 원큐도 갑니다.
야! 저 원큐님도 엄청나게 장비가 좋은데 금방 쓰러지네요, 진짜.
이게 훅팀의 클래스인가요?
아, 이게 진짜 팀워크.
백업 봐요, 백업. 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장비가 다가 아니다. 컨트롤이 더 우위다.
와. 그냥 찍으면 가네요. 찍으면.
정말, 어, 남양주요.
지금도 남양주, 남양주?
아, 남양주형. 아, 버팁니다.
제 남양주 형 저 정도의 장비가 이렇게 일찍 쓰러진다는 건 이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물약을 안 먹어요, 남양주형. 아, 디케이 포션이 들어갔나봐요.
내려놨네요. 네, 그리고 그 위에는 점점 한 명씩 사라지고 있고, 이전 경기 오 초, 두 번째 경기 사 초 만에, 두 경기 도합 구 초 만에 부활도 안 되고 남아있는 선수도 이제 일곱 명.
아, 부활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웃고 있어요, 지금. 이제, 아, 김포시형.
아, 여기서 네 번째까지 잡힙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거 네 명밖에 없죠?
정말 아쉽네요. 아.
원제는 뭐 웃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약간 되게 편안한 느낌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 느낌에 차라리 이렇게 된 거 빨리 누워서 쉬겠다.
네. <laughs> 네.
예, 이런 의지도 좀 보이죠.
아, 전사가 저렇게 빨리 죽는다는 거는 조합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사실 중계 드릴 말씀도 없습니다. 일방적이고요.
예.
앞선 경기 이어서 이렇게 되면 또 엠브이피가 중요한 건데,
엠브이피는 동일한 서버기 때문에 아마 윈다우드 서버가 찍힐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좀 아주 말을 탔나요?
아, 말 타요! 아, 팬 서비스! 말 타요!
야, 여기서 말을 탔습니다.
말 타고 다녀요! 아, 팬 서비스!
아, 이거는 어차피 진 거.
항복! 아, 말 타고 다녀.
아, 갑자기 여기서 아, 승마술을 시전하나요?
마력 타자. 승마술을 지금 연마하고 있어요. 승마!
군주의 위험이죠.
말과 함께 갔어요.
아, 말과 함께 사라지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기사 또 한 번의 윈다우드가 엠브이피를 차지하면서 보스몬스터는 윈다우드에 떨어지겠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가, 아, 어, 전 개인적으로 저 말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말을 타고 갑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 준비된 모든 이벤트전이 종료가 됐고요. 마지막 준비됐던 엠브이피에게 주어지는 특혜는 윈다우드 서버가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어요. 앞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자, 상처가 깊죠? 예, 무대 중앙으로 예, 좀 모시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훅팀의 위험인가?
안 되죠, 저희가. 네.
아, 그리고 우리 또 팀장님 또 잃었던 미소를 또 찾으셨고요. 자, 우리 한번 좀 얘기를 한번 나눠보죠. 아, 원제. 전화 한 통화로 모든 걸 끝내는 훅팀을 통으로 내려오는 아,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아, 말이 필요 없지 않나요, 그냥?
두말할 필요가 없다.
명불허전 훅팀.
훅팀.
딱 두 글자, 훅팀.
아니, 근데 그 이레켄 지수는 뭐 어떻게 그렇게 떨어지죠?
훅팀.
아, 그냥 훅이다, 그게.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아, 훅팀.
팀.
예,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쪽에 할 말이 많아요. 아, 만만 어떻게 된 겁니까? 첫 경기 오 초, 두 번째 경기 사 초, 도합 구 초. 진정한 조기 퇴근을 보여줬어요.
뭐 안 되는 지금 뭐가 안 돼요. 팀장님도 계속 튕기고 뭐 섭외도 안 되고, 예, 또 상대가 또 훅팀이니까, 예, 훅 가.
<laughs> 네. 아, 그쵸. 아, 근데 저는 감동받았던 게 각 서버에 진짜 네임드들 다 긁어 모았지. 이게 보는 맛이 있었거든요.
예, 또 유명한 사람들 불러가지고 재, 재미나게 주자.
예. 아, 재미를 주자.
예, 재미나게 주자.
훅이 섭외되는 그 순간 승부.
예, 포기했어요, 저는. 아, 저, 아, 훅팀하고, 저기 훅팀이고 나니까 그냥 저희는 그냥 아동, 아동.
<laughs> 예. 아, 근데 그거 한번 더 묻고 싶어요. 그 이레케인을 제대로 맞아봤을 때 느낌이 어떻던가요?
그냥 뭐 피가 빠진다는 것보다도 그냥 누가 빨대로 빨아는 거 같아요. 쪽팔, 빨대.
어? 나는 분명히 잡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누워있는.
예.
그리고 박스가 깔려있는.
예.
그게 훅팀 클래스예요, 그냥.
아.
누우면서 박스가 올라가더라고.
넘사벽.
예.
넘사벽이죠, 넘사벽.
이래서 또 저희가 이제 본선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자, 그리고 팀장님이 아까부터 미소가 얼굴 한가득 지금 너무 기분 좋으신 거 아닙니까?
제대로, 제대로 이번에 한번 저희 어? 과장님을 혼쭐 내는 것 같아서 회사에서는 이게 폭력을 쓸 수 없거든요.
아,
이 게임에서라도 이게 좀 폭력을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재밌었습니다.
콜로세움에서는 그게 허용이 되죠.
예.
아. 그러니까.
근데 많은 걸 하시진 않았던데 아까 데이터 보니까 그냥 도라만 이렇게 다니고.
아니, 계속 서 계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그건 그거 걸?
네.
아, 정말.
그게 도움이지.
아니 뭐
네.
그러니까 이게 훅팀이다.
그쵸.
이게 훅팀이다. 일곱 명으로 해도.
기여, 기여는 기여를 얼마나 했는지는 이 팀으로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이겼다는 거죠.
꼭 팀에 이게 버스를 타고.
자, 그리고 과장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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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한 개 있어서 뭐 눈이 아픈 거예요?
아, 그런 게, 아, 저는 오늘 그냥 운영을 한 것 같아요.
뭐 들어갔나요?
<laughs> 초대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뭐, 네.
자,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가 또 들어왔습니다.
네.
아, 또 이제 많은 유저분들의 도움이 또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이거에 무리가 되는 게 다 소환을 직접 해서 이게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도전이었거든요.
예.
근데 잘 끝났기 때문에 오늘 이제 스페셜 매치에 도움을 주신 모든 유저분들의 그 서버에 선물이 또 나간대요.
네. 아. 어떤 선물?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아, 선수들에게.
아니, 모든 서버 그냥 모든 서버 다 해주시죠, 그냥.
서버는 아. 아니고.
이왕 말 나온 거 그냥.
그건 뭐 여기서 이제 팀장님이 아까 그 중계하실 때 그 저한테 도움 주셨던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안 되지. 어.
와, 우리가 뭐 좀 이벤트 좀 해야 된다고 팀장님이 맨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본인이 야, 뭐 좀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렇죠. 아, 이벤트는 좀 이벤트도.
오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제 뭐 파격적인 걸 뭐 그게 뭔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이제
파격적인 거 줍니까? 아, 일단 말은 해놓고, 예.
일단 질, 질러놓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말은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이겼던 그 서버, 원제팀이죠. 그 서버의 보스몬스터가 이제 방송 종료되면 떨어지고요.
네.
그리고 오늘 스페셜 매치 B에 나왔던 엠브이피 윈다우드에 또 떨어지고요. 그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유저분들에게는 준비되어 있는, 원래 예정이 없었는데, 아니 뭐 윗분이
예.
음.
누군가 지금 감동을 받은 거죠.
네.
이건 줘야만 해.
내일 중으로 아마 바로 이렇게 내일 이렇게 예.
내일 바로 나갑니까?
내일 이제 아마 이렇게 게임을 하시다가 이렇게, 이렇게 뜰 거예요, 이게. 오, 몇 초 뒤에 몇 초 뒤에 캐릭터가 이렇게 뭐 메티스에 의해서 튕길 예정입니다.
아, 도착했다는.
이게 뜨는 순간 아, 아 이제 입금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
아, 어, 아, 설레겠다. 오. 아, 설레겠다. 아, 월급 받는 것처럼.
예.
아무튼 뭐 내일 여러분들 또 만족하는 살만, 만족할 만한 그런 선물이 도착했으면 좋겠고요. 말 그대로 오늘은 전야제였고 축제였는데 사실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이벤트전이었고 사실 중요한 건 본리그예요.
그렇죠.
이제 진짜 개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시 한번 예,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이번 시즌 LFC 콜로세움은 이런 식으로 단체전 우승상금 삼천만 원, 개인전 삼백만 원, 그리고 활용 오 단의 십일 지배자의 무기부택을 쫙쫙쫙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런 것들 방식은 뭐 여러분들 아실 텐데 단체전 같은 경우는 오 판 삼 선승이고 트랩전, 타워 디펜스, 승리 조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이런 형태로 진행될 거고요. 개인전 저희가 아까 예고해드렸는데 오전 삼 선승 똑같 동일합니다. 최후의 결판 워스케 몬스터 맵에서 승리 조건이 이제 여러분들 아실만한 딜량도 계산해보고 잡으면 당연히 끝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방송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일정 안에서 이 조합이 또 오늘 경기만 한 게 아니에요.
네.
이게 또 중계진이 또 어느 쪽이 되느냐도 저희가 언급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팀이고
예.
그러니까 두 팀 중에 한 팀만 결승을 가는 거죠?
이쪽도 한 팀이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목요일날 어느 조합이 먼저 할지 아직 예정도 안 돼 있고
음, 아.
음, 예.
여러분들 팬심과 도움이 필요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달력을 그려왔어요.
십육 일부터 예.
오늘이 십사 일 전야제죠?
전야제.
예, 그래서 십육 일부터 십칠, 십팔, 십구 일까지 이거를 이 조합들이 두 번 두 번 방송을 한다는 거죠.
계시고 어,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에 가서 추천하는 버튼을 누르든 아니면 내가 직접 비제이방에 와서 시청자 수를 올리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기서 선택받은 그 조합이 결승전 중계진으로
어,
딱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저희가 보내드릴 만한 뭐 개회, 대회, 개요라던가 오늘 이벤트 다 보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이제 야심차게 중계를 해야 되잖아요.
네.
맘마님 괜찮아요?
아, 예, 지금 잠깐 하나 나갔는데 들어왔어요.
예. 예. <laughs> 그러면 여기부터 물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자, 중계 가고. 자, 십육 강 어떻게 중계하겠다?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진짜. 당진 만세!
<laughs> 아, 지, 뭐, 결론은 기승전 당진이네요.
만세! 아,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당진 대기팀이었고요.
그러니까 저는 했던 것처럼, 예선전 했던 것처럼, 예, 믿어주십시오.
네. 아, 또 잘하니까. 예. 클래스대로 다시 한번, 예, 증명해 주겠다.
네.
자, 여기 많이 힘든 팀.
예, 예.
자, 만년과장 팀도 포부 한번 들어봅니다.
예. 저는 뭐 항상 뭐 외길 인생, 리니지 인생으로서 예. 개처럼 소처럼 일개미처럼 하겠습니다. 풍성.
아, 여기 또 여기는 리액션 보는 맛이 또 있을 거예요.
음.
아까 얘기한 거, 얘기, 얘기했던 것처럼 즉각적으로 갑자기 과장님과 보여주겠다.
예, 예. 예.
준비됐죠?
예, 저희는 준비됐습니다.
모든 걸 놓고 오셔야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조합이 과연 어떤 중계를 보내드릴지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과연 어떤 조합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올지 그 방송으로 돌아올 것을 인사드리면서 오늘 준비했던 LFC 전야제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